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안녕하세요. 오신사 막막디딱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슨 청소기 배터리 교환하는 장면 준비했는데요. 제 거는 아니고 지인이 다이슨 청소기를 오랫동안 사용을 하다 보니까 다들 경험하시지만 그 배터리가 노후돼서 제대로 충전도 안 되고 사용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그런 문제가 있어갖고 다이슨 그 AS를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배터리가 문제인 것 같다. 배터리를 교환하려면 얼마나 줘야 되냐? 그러니까 78,000원인가 그렇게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요즘에 배터리 넘쳐나는 이런 시대에 너무 비싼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요즘에 이제 호환 배터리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호환 배터리들을 많이 구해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알아봤죠. 그랬더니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 요즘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쪽에도 보니까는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을 보니까 가격도 천차만별이긴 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중국 제품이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고 잘못 사면 골탕 먹는 경우가 적지 않으니까 이미 사용해 본 사람들의 리뷰가 충분히 긍정적인, 이미 많은 판매 이력이 있는 그런 사람을 선택을 해가지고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품 배터리는 78,000원인데 이 호환 배터리는 24,000원, 거기다가 이제 필터 4,000원 더 해가지고 28,000원에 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다이슨 청소기를 직접 제가 한번 교환을 해봤는데 교환하고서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정품처럼 멀쩡하게 잘 작동을 하네요. 물론 호환 배터리가 정품 배터리의 100%의 성능이나 내구성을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 가격 차이, 그러니까 한 3분의 1이죠. 3분의 1 정도의 가격이라면은, 그리고 금방 못 쓰게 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사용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도 이제 교환을 해보고 그분이 사용해 보는 걸 보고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권해드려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직접 그 호환 배터리 교환하는 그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청소기 몸통이죠. 먼저 먼지 그 통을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손잡이 밑에 달려있는 게 다 아시다시피 이제 배터리인데요. 이 배터리를 분리를 하려면 두 곳의 나사를 풀어야 됩니다. 먼저 뒤에 있는 나사를 풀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 구멍이 작아서 큰 드라이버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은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풀었습니다. 손 힘이 좀 많이 필요한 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나사 이제 풀어냈고요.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 숨어있는 나사가 있어요. 요 앞에서 보면 그 사선으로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그 부분에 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풀어내야 배터리가 빠집니다. 자, 요거를 힘을 줘서 풀어냅니다. 다 풀렸고요. 그럼 이제 배터리가 아주 쉽게 빠집니다. 자, 요거하고 똑같은 모양의 호환 배터리 요번에 준비한 거, 중국에서 준비한 거를 꼽아 보겠습니다. 형태나 이런 거는 완전 동일하죠. 자, 똑같이 위치에다가 다시 집어넣고요. 아까 분해한 거의 반대 순서로 나사를 끼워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나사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사, 마지막 나사 잠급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쉽게 조립이 되고요. 요걸 이제 다시 완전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아무리 정품이라도 이미 기능이 떨어진 배터리에 비하면 월등하게 작동이 잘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이 구입한 그 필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필터도 기왕이면 또 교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교환하겠습니다. 자, 요 필터 교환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 머리통에 있는 저 꼭지 부분을 그냥 잡고서 쏙 빼면 아주 쉽게 빠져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버리고 새로운 필터를 그 자리에다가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위치 조정하고 이런 것도 없고요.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먼지통을 끼워 넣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